감 좋아하시는 분 많으시죠? 그런데 재미있는 게 뭐냐면요. 어떤 분은
감 먹으면 소화가 안 돼. 변비 온다.
이러시고 또 어떤 분은
나는 감 먹고 오히려 속이 편해졌어.
이러세요. 똑같은 과일인데 왜 이렇게 반응이 다를까요? 사실 이 질문에 제대로 답해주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감은 노년층에게 정말 오해를 많이 받은 과일이거든요. 떱다, 변비 온다, 혈당 오른다. 이런 말들 때문에 아예 안 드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런데 제가 노년 건강을 연구하면서 계속 지켜본 결과 감 자체가 문제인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진짜 문제는 감이 아니라 감을 먹는 우리 몸의 상태였습니다. 저는 노년 건강을 연구해온 노석환입니다. 몇 달 전에 72세 이정호 어르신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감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서 이제 안 먹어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장 상태를 살펴보고 감 드시는 시간이랑 양을 조금 바꿔드렸어요. 그랬더니 석 달 뒤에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침에 배도 편하고 어지럼증도 줄었어요.
감이 독이었던 게 아니라 몸이 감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감을 무조건 먹으라는 얘기 안 할 겁니다. 대신에 왜 어떤 사람한테는 감이 독이 되고 어떤 사람한테는 약이 되는지 그 차이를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이걸 알고 나면 앞으로 감을 맛있게 드시고 몸의 활력을 찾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백세웰빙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하신 이야기를 해볼게요. 왜 어떤 분은 감 먹고 배가 더부룩해지고 변비 생기고 속 불편해질까요? 이거 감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몸이 이미 감을 소화하기 어려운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게 장이에요. 젊을 땐 감 한두 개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았잖아요. 그런데 나이 들면 장 움직임이 느려지고 장 안에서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도 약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감을 많이 드시면요. 감 속의 식이섬유가 오히려 장 안에서 뭉쳐버려요. 이게 뭐냐면 마치 마른 흙에 씨앗 심어놓은 것처럼 잘 퍼지지 못하고 답답함만 만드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게 먹는 타이밍이에요. 공복에 감 드시는 분들이 의외로 정말 많거든요. 배가 비어있는 상태에서 감이 들어오면 위랑 장이 갑자기 긴장하게 돼요. 이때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명치가 답답한 느낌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감이 체질에 안 맞나 봐.
이렇게 생각하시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수분 섭취까지 부족하면 문제가 더 커져요. 감은 혼자서 일하는 과일이 아니에요. 물이랑 함께 움직여야 제 역할을 하는 과일이거든요. 물이 부족한 장에서는 감이 오히려 정체를 일으킬 수 있어요. 정리하면요, 감이 탈이 되는 분들한테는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감이 문제가 아니라 장 상태, 수분 상태, 먹는 습관이 이미 감을 힘들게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감만 탓하면 평생 감을 오해한 채 사시게 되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요, 감 먹고
속이 편해졌어. 아침이 가벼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뭐가 다를까요? 제가 지켜본 공통점은 아주 분명해요. 이분들은 감을 특별한 과일처럼 먹지 않으세요. 몸의 흐름에 맞게 감이 일할 수 있는 조건을 함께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첫째, 장에 물길이 살아있어요. 물을 거의 안 드시는 분이랑 하루에 컵으로 6잔 이상 나눠 드시는 분은 감에 대한 반응이 완전히 달라요. 물이 충분하면 감 속 섬유질이 장 안에서 부드럽게 퍼지면서 변을 밀어내는 힘이 되거든요. 근데 물이 부족하면 같은 감이 장에 머물면서 답답함만 만들어요. 둘째, 감 먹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감이 약이 되는 분들은 공복에 급하게 안 드세요. 대부분 오후 간식 시간이나 저녁 식사 전에 조금씩 드시더라고요. 이때는 위랑장이 이미 어느 정도 깨어 있어서 감을 부담 없이 받아들여요. 이게 감 먹고 탈나는 분들이랑 가장 크게 다른 점이에요. 셋째, 양을 욕심내지 않으세요. 감이 몸에 좋다고 하루에 두세 개씩 드시면 오히려 불편해지거든요. 근데 약이 되는 분들은 작은 감 반 개, 많아야 한 개로 멈추세요. 노년의 장은 적당한 자극에는 반응하지만 과하면 바로 경고를 보내거든요. 넷째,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세요. 감이 약이 된 분들은 대부분 식후에 가만히 앉아 계시지 않아요. 집 안에서라도 몇 분 걷거나 가볍게 몸을 풀어주시거든요. 이 작은 움직임이 장이랑 혈관을 함께 깨워서 감이 제대로 일할 수 있게 도와줘요. 결국 감이 약이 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나예요. 감을 믿기 전에 몸이 감을 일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죠. 이 차이를 아시면요, 감은 더 이상 무서운 과일이 아니라 노년의 몸을 부드럽게 살리는 슈퍼 과일이 됩니다. 이 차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건 결국 사람 이야기예요. 제가 현장에서 만난 분들 중에도 감 때문에 고생하다가 또 감 덕분에 달라진 분들이 분명히 계셨거든요. 먼저 74세 박영수 어르신 이야기부터 드릴게요. 이분은 젊을 때부터 감을 정말 좋아하셨대요. 근데 몇 해 전부터 감만 먹으면 배가 꽉 막힌 것 같아서 완전히 끊으셨어요.
특히 공복에 감 드신 날이면 하루 종일 속이 더부룩하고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르신은 감을 아예 몸에 안 맞는 음식으로 단정하셨죠. 제가 여쭤본 건 딱 몇 가지였어요. 물은 하루에 얼마나 드시는지, 감을 언제 드시는지, 그리고 감 먹고 나서 바로 앉아 계시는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물은 거의 안 드시고 아침에 배고프면 감부터 드시고 이후엔 텔레비전 앞에 오래 앉아 계시는 거예요. 감이 문제가 아니라 감이 들어갈 환경이 전혀 아니었던 거죠. 반대로 71세 김순자 어르신은 정반대였어요. 이분은 오후 4시쯤에 작은 감 반 개를 물 한 컵이랑 같이 드셨어요.
많이 먹으면 탈날까봐 겁나서 조금만 먹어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리고 감 드신 뒤에는 꼭 집안을 한 바퀴 돌거나 창가에 서서 몸을 풀어주셨대요. 이분은 변비약도 줄이셨고 아침에 일어날 때 배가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어요. 같은 감인데 결과는 완전히 달랐죠? 박영수 어르신한테 감은 탈이었고 김순자 어르신한테 감은 도움이었어요. 이 차이를 만든 건 과일이 아니라 먹는 방식이랑 몸의 준비 상태였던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요.
나는 감이 안 맞는 체질인가?
이런 질문이 조금 달라질 거예요. 정말 체질 문제인지 아니면 지금까지 감을 잘못 대하고 있었는지. 이걸 구분하는 순간부터 감은 피해야 할 과일이 아니라 다시 선택해 볼 수 있는 과일이 됩니다. 이제 감 이야기를 조금 정리해서 드릴게요. 감이 좋다는 말이 아니라 감이 몸에서 실제로 어떤 일을 하는지를 하나씩 짚어볼게요. 이걸 알고 나면 감이 왜 어떤 사람한테는 약이 되고 어떤 사람한테는 탈이 되는지 훨씬 명확해져요. 첫째, 장 안에서 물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감 속에 들어있는 성분은 장 안에서 물을 끌어당겨서 변이 너무 딱딱해지지 않도록 도와줘요. 장이 마른 상태에서는 이 역할이 잘 드러나지 않는데 물 섭취가 함께 이루어지면 감은 장을 부드럽게 정리해주거든요. 변을 억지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흐르도록 도와주는 방식이에요. 둘째, 장벽을 덜 예민하게 만드는 완충 역할을 해요. 나이 들면 장벽이 쉽게 자극을 받아서 가스가 차고 더부룩해지잖아요. 감은 이때 장 안에서 마찰을 줄여주는 완충제처럼 작용해요. 그래서 감이 맞는 분들은
배가 좀 편안하다.
이런 표현을 자주 쓰세요. 셋째, 혈관이 과하게 긴장하는 걸 누그러뜨리는 보조 역할을 해요. 감은 혈압을 떨어뜨리는 약은 아니에요. 대신 혈관벽이 계속 조여있는 상태를 조금 풀어주는 쪽에 가까워요.
이 덕분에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띵하거나 갑자기 어지러운 느낌이 줄었다고 느끼는 분들이 계세요. 넷째, 뇌로 가는 에너지 흐름을 안정시키는 간접 역할을 해요. 감 먹고 기억력이 좋아진다. 이런 말은 과장이에요. 하지만 장이랑 혈관의 흐름이 안정되면 약 먹는 시간을 덜 잊어버린다든지 일상에서 깜빡하는 횟수가 줄어드는 변화는 충분히 나타날 수 있어요. 감은 뇌를 직접 자극하는 게 아니라 뇌가 흔들리지 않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다섯째, 식후에 몸이 처지는 느낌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감이 잘 맞는 분들은 먹고 나서 덜 졸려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건 감이 혈당을 급하게 올리는 음식이 아니라 몸의 반응을 비교적 완만하게 만드는 쪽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물론 양을 지켰을 때 얘기예요. 여섯째, 노년의 회복 속도를 방해하는 잔불 같은 염증을 누그러뜨리는 보조 역할을 해요. 이건 당장 눈에 띄는 변화는 아닌데 꾸준히 관찰해보면 몸이 덜 무겁고 아침이 조금 수월해졌다는 표현으로 나타나요. 감은 큰 불을 끄는 소방차가 아니라 몸에 남은 잔불을 정리해주는 도구에 가까워요. 정리하면 이래요. 감은 장을 시작으로 혈관이랑 뇌까지 흐름을 정돈하는 역할을 해요. 단, 이 6가지는 모두 조건이 맞을 때만 작동해요. 그래서 감은 누구한테는 약이 되고 누구한테는 탈이 돼요. 이 역할을 알고 나면 감을 무턱대고 먹을 이유도 막연히 피할 이유도 사라집니다. 이제 감을 어떻게 먹어야 탈이 아니라 도움이 되는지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요, 감을 특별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다만 혼자 먹이지 말고 함께 움직이게 하라는 원칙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황금 조합은 감이랑 물이에요. 감은 물 없이 들어가면 일을 잘 못해요. 작은 감 반 개 드실 때 반드시 물 한 컵을 같이 드셔야 해요. 따뜻한 물이면 더 좋고 부담스럽다면 미지근한 물도 괜찮아요. 이 물이 감 속 성분을 장 안에서 퍼지게 만들어주거든요. 감 먹고 변비 온다는 분들 대부분이 감은 먹고 물은 거의 안 드셨던 경우였어요. 두 번째는 감이랑 시간이에요. 감은 아침 공복 음식이 아니에요. 배가 텅 빈 상태에서 감이 들어오면 위랑 장이 놀라서 긴장하거든요. 가장 좋은 시간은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 또는 저녁 식사 직전의 소량이에요. 이때는 장이 이미 움직이고 있어서 감을 부드럽게 받아들여요. 세 번째는 감이랑 움직임이에요. 감 드시고 바로 앉아 계시면 감이 장 안에 머무를 확률이 높아져요. 대단한 운동은 필요 없어요. 집 안을 한 바퀴 걷거나 창가에서 몸을 풀어주는 정도면 충분해요.
이 짧은 움직임이 장이랑 혈관을 동시에 깨워서 감의 작용을 살려줘요. 네 번째는 감이랑 따뜻함이에요. 속이 차서 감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감을 차갑게 드시지 마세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감보다는 실온에 둔 감이 훨씬 편해요. 감 드신 뒤 따뜻한 차를 한두 모금 곁들이는 것도 좋아요. 이건 감을 중화시키는 게 아니라 장 반응을 부드럽게 만드는 역할이에요. 다섯 번째는 양 조절이에요. 생감은 작은 것 기준으로 반 개에서 한 개, 말린 감은 한두 조각이면 충분해요. 감이 몸에 좋다고 매일 많이 드실 필요는 없어요. 일주일에 서너 번 몸 반응을 보면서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여섯 번째는 실천 순서예요. 처음에는 아주 적은 양으로 시작하시고 이틀에서 사흘 정도 몸의 반응을 보세요. 배가 편하고 더부룩함이 없다면 그 양을 유지하시면 돼요. 불편하면 줄이거나 쉬시면 되고요. 감은 밀어붙이는 음식이 아니에요. 감은 혼자 먹지 말고 물, 시간, 움직임이랑 함께 드셔야 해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감에 대한 몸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져요. 감은 잘 쓰면 노년의 몸을 돕는 조력자가 되고 무심코 먹으면 부담이 돼요. 이제부터는 감을 내 몸에 맞게 다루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감을 잘 먹는 요령이 아니라 감이랑 오래 잘 지내기 위한 원칙을 말씀드릴게요. 이 원칙을 지키느냐 흘려듣느냐에 따라 감은 도움이 되기도 하고 다시 멀어지기도 해요. 첫째 원칙은 양이에요. 노년의 몸은 예전처럼 많이 먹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작은 감 기준으로 반 개에서 한 개, 이 선을 넘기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몸이 좋아졌다고 느껴져도 양을 늘리지는 마세요. 감은 양을 늘릴수록 효과가 커지는 과일이 아니라 선을 넘는 순간 바로 부담으로 바뀌는 과일이거든요. 둘째는 기간이에요. 감은 하루 이틀 먹고 효과를 판단할 음식이 아니에요. 최소 2주, 길게는 4주 정도는 같은 방식으로 드시면서 몸의 변화를 살펴보셔야 해요. 하루는 괜찮고 다음 날은 불편한 식으로 오락가락한다면 그건 아직 몸이 적응 중이라는 신호예요. 이 시기에 조급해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셋째는 체질이랑 몸 상태를 살피는 원칙이에요. 속이 자주 더부룩한 분, 위장이 약한 분은 감 껍질을 제거하고 드시는 게 좋아요. 반대로 특별한 불편이 없다면 굳이 껍질을 벗길 필요는 없고요. 중요한 건 남들이 먹는 방식이 아니라 내 몸이 보내는 반응이에요. 넷째는 신선도예요. 너무 무른 감은 당분이 빠르게 흡수돼서 부담이 될 수 있고 아직 덜 익은 감은 장을 자극할 수 있어요. 손으로 눌렀을 때 살짝 들어가는 정도, 실온에서 자연스럽게 익은 감이 가장 무난해요. 냉장고에서 차갑게 드시는 습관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다섯째는 몸의 신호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원칙이에요.
감 드신 날 배가 편하다, 화장실이 수월하다, 아침이 가볍다, 이런 신호가 보이면 그 방식이 맞는 거예요. 반대로 더부룩함, 가스, 변이 너무 딱딱해지는 신호가 반복되면 잠시 쉬거나 양을 줄이셔야 해요. 참고 먹는 건 절대 미덕이 아니에요. 정리하면요, 감을 잘 먹는 비결은 특별하지 않아요. 적은 양, 충분한 기간, 내 몸의 반응을 기준으로 조절하는 것. 이 원칙만 지키셔도 감 때문에 고생할 일은 거의 없어요. 감은 노년의 몸을 시험하는 음식이 아니라 몸을 이해하는 연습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그럼 나도 다시 감을 먹어볼까?
생각하셨을 수 있어요. 좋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해요. 모든 노년의 몸이 같은 조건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감이 도움이 될 수는 있어도 어떤 분들에게는 여전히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먼저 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이에요. 감은 달콤한 과일이잖아요. 적은 양에서는 큰 문제가 없는데 한 번에 많이 드시거나 말린 감을 자주 드시면 혈당이 빠르게 오를 수 있어요. 특히 저녁 늦게 드시는 습관은 다음날 아침 몸을 더 무겁게 만들 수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양을 더 줄이거나 식사 직전에 소량만 드시는 쪽이 안전해요. 다음은 위랑장이 많이 약해진 분들이에요. 위 절제 수술을 받으셨거나 위산 분비가 크게 줄어든 상태라면 감의 섬유질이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껍질을 꼭 제거하시고 아주 소량부터 시작하셔야 해요. 처음부터 생감을 통째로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아요. 물 섭취가 극도로 적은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감은 물이랑 함께 움직여야 하는 과일이라고 말씀드렸죠. 평소 물을 거의 안 드시면서 감만 드시면 장 안에서 감이 정체될 가능성이 커요. 이런 경우에는 감을 줄이기 전에 먼저 물 섭취 습관부터 바꾸는 게 순서예요. 또 하나, 약을 여러 가지 드시는 분들이에요. 감이 약이랑 직접 충돌하는 경우는 흔하지 않은데요. 장의 움직임을 바꾸면서 약 흡수 속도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약 드신 직후에 감을 바로 드시는 습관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최소한 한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셔야 해요. 감 먹고 배가 불편하다, 가스가 차는 느낌이 든다, 다음날 변이 너무 딱딱해진다. 이런 신호가 반복된다면 그건 조금 줄이세요라는 몸의 메시지예요. 이럴 때 억지로 계속 드시는 건 도움이 안 돼요. 종합하면 이래요. 감은 누구에게나 무조건 좋은 과일도 아니고 누구에게나 위험한 과일도 아니에요. 내 몸의 상태를 살피면서 조심스럽게 다뤄야 하는 과일이에요. 이 원칙만 지키셔도 감 때문에 몸을 망칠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중심은 감이었지만요. 사실 더 중요한 건 감 그 자체가 아니었어요. 감을 통해 우리가 확인한 건 노년의 몸은 여전히 반응하고 조절할 수 있으며 회복의 여지가 남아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어떤 분은 감을 먹고 아팠고 그래서 감을 멀리하셨을 거예요. 그 경험 하나로 나는 안 맞는 체질이야, 이렇게 결론 내리셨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오늘 이야기처럼 그때의 몸은 이미 물이 부족했고 장은 굳어 있었고 먹는 시간이랑 양이 맞지 않았을 뿐일지도 몰라요. 감이 독이었던 게 아니라 몸이 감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죠. 반대로 감이 잘 맞았던 분들은 특별한 비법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많이 먹지도 않았고 무리하지도 않았어요. 몸의 신호를 살피고 조금 먹고 반응을 보고 괜찮으면 이어갔을 뿐이에요. 이 차이가 쌓여서 하루의 컨디션이랑 아침의 가벼움으로 돌아온 거예요. 노년의 건강은 더 많은 걸 더하는 싸움이 아니에요. 더 강한 약을 찾는 것도 새로운 유행을 쫓는 것도 아니에요. 이미 알고 있던 음식이랑 습관을 내 몸에 맞게 다시 선택하는 과정이에요. 감 하나를 이해하게 되면 다른 음식도 다른 생활 습관도 훨씬 현명하게 바라보게 되거든요. 오늘부터 감을 다시 드셔도 좋고 아직은 쉬셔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이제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에요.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듣고 그에 맞춰 선택할 수 있게 된 것, 그게 가장 큰 변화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노년의 몸을 함께 이해해가는 채널 백세웰빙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한 번은 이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하는 큰 힘이 돼요. 앞으로도 약보다 생활, 두려움보다 이해로 건강을 지키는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내 몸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